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 교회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심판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르시되 버가모 교회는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에 위치한 교회였습니다. 성공과 출세를 쫓으며 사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세상 한가운데 교회였습니다. 이런 세상 한가운데서 충성된 증인 안디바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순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버가모 교회는 흔들리지 않고 예수를 붙잡아 주님의 칭찬을 들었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외부의 공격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킨 교회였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편안할 때는 모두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환난이 임할 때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설사 죽음에 처하더라도 나를 부활시킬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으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이 믿음임을 알게 하소서. 구원의 여정은 성령께 의지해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하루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는 좁은 길입니다. 구원의 길은 말씀 앞에서 순종하며 매일 세상 가치관과 자아를 죽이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우리를 매일 예수의 생명으로 부활시키는 것이 구원의 여정임을 알게 하시고 죽어야 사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하소서. 인류의 역사는 휴거, 핵전쟁, 운석 충돌과 함께 몰아닥칠 7년 환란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일은 24시간 만에 갑자기 몰아닥칠 일인데 노아의 대홍수 때처럼 인류는 멸망 직전까지도 깊은 잠에 빠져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자신의 열심과 의로 신앙생활을 한 믿음 없는 수많은 종교인들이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겨져 하나님을 원망하며 짐승의 표를 받으며 배도의 무리에 합류할 것입니다. 그러나 남은 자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다시 예수를 붙잡을 것이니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 목숨보다 예수를 더 사랑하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창조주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거룩한 사랑을 영접하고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를 따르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은 무리가 아니라 소수의 남은 자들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은 3500년 전 이스라엘 민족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만나로 먹이시고 반석의 물로 갈증을 해결하셨습니다.
마지막 때 기적과 이적의 역사가 다시 일어날 것이니 하나님만이 유일한 피난처임을 알게 하소서. 새 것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헌 것이 모두 사라져야 하듯 예수의 나라가 오기 위해서 이 세상은 모두 무너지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아름다운 나라를 주기 위해서 예수가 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창조주의 피로 마련하신 은혜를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